여러분, 힘내라 대한민국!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수년 동안 대한민국의 건국사를 알지 못하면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 했습니다. 그 영화가 힘내라 대한민국입니다. 모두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시국선언을 마친 대표들과 대학생들 대표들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먼저 전국의 78개 전문대학생들이 그 바쁜 시간에도 어제 광화문에 모여서 수많은 애국 국민과 단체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눈물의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먼저 시국선언을 주도한 김진환 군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박수!
안녕하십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먼저 사죄의 말씀 드립니다. 저희 전문대학교가 너무 늦게 일어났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저번 주 민주노총의 총궐기를 보고 더 이상 산업 현장의 최전선에서 국가 발전의 기틀을 마련하는 전문대학생들이 민노총이 하수인이 되는 것을 참지 못했기에 전국 전문대학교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개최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이에 뜻을 합친 전국의 78개 전문대학 213명의 학생의 서명을 받아 어제 동화면세점 앞에서 시국선언을 진행했습니다.
큰 박수! 잘생겼다!
저희는 취업 졸업과 동시에 취업 현장에 가면 그곳엔 어디에나 민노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시국선언이 많이 늦었습니다. 단일대학교로 할 생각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전국 단위로 개최하였고 정말 많은 지역의 대학생들이, 전문대학생들이 힘을 합쳐주어서 어제 시국선언을 진행하였고 저의 폐회사를 통해서 그 시국선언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는 것은 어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저희는 저 잔악한 간첩무리 민노총과 앞장서서 싸워나갈 것입니다.
박수!
이렇게 싸워나갈 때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저희와 함께 싸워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구호제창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제가 자유 대한민국 하면 지키자 해주십시오. 자유 대한민국!
지키자!
자유 대한민국!
지키자!
자유 대한민국!
지키자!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진환 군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야, 참 우리 산업기술혁명을 위해서 최전선에 있는 대학생들까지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감동스럽고 눈물겹습니까? 다시 한번 박수 시작! 자, 이번에는 경북대학교에서 시국선언을 주도했던 고수현 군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한동훈이 경북대학교에 방문했다가 완전히 우리 경북 대학생들에게 박살이 났습니다.
박살나자 한동훈!
우리 고수현 군 앞으로 나와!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시국선언 연사 고수현입니다.
박수!
여러분, 지난 3월 18일 한동훈이 경북대학교에 강연하러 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동훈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하고 어려운 선택의 순간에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보고 정치인을 평가하라. 이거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한동훈이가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한동훈은 집권 여당의 대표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여당 인사 중에 가장 먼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두고 내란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나쁜 놈!
그 발언은 더불어민주당과 조국당 등 야당이 내란 프레임을 짜는 빌미가 됐고, 결국 거대 야권은 이를 이용해 대통령은 물론 국방장관, 법무장관, 총리 등 핵심 국무위원들을 차례로 탄핵하며 국정을 마비시켰습니다.
물론 여당 대표가 대통령에게 무조건적으로 복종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당 대표는 집권 정당의 중심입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이 왜 그런 결정을 하게 됐는지 그 배경을 이해하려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이 계엄을 하기까지 이 나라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야당이 어떤 방식으로 국정을 흔들고 있었는지부터 보고 그에 맞서는 것이 정상적인 여당 대표의 태도 아닙니까?
맞습니다!
북한을 공조하는 세력, 중국 공산당의 침투가 현실이 되는 이 시국에 대통령과 안보기관조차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든 쪽은 누구입니까?
한동훈!
그 공격의 최전선에 나서야 할 사람이 바로 여당 대표 한동훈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동훈은 오히려 친한계를 만들며 당을 분열시켰습니다. 그 인물들이 총선에 공천이 되어 국회로 들어갔고 결국 대통령 탄핵안 표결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맞습니다!
여당을 지지한 국민들의 철저히 외면하면서도 대통령 등에 칼을 꽂는데 앞장섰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그가